입주자연합회 고문 되시는 최현정 고문님 나오셔서 연설해 주시겠습니다. 나오실 때 힘차게 박수와 함성 질러주시기 바랍니다. 와!
여러분, 어제도 20대 어린 아이들이 수백 명이 고양시 전 지역에서 저 건물 안에 모였습니다. 밖에서 주민 세 분과 아이들이 나오기를 기다렸습니다. 너무나 많은 아이들이 저 건물 안에서 나오는데 괴롭고 참담했습니다. 모두 우리 아이들이며 우리 아이들의 친구들입니다. 열흘 뒤인 8월 28일은 고양시와 신천지의 항소심 선고 기일입니다. 전국에서 고양시와 비슷한 소송이 이어지고 있지만 1심에서 현재 이긴 예는 저희 고양시뿐입니다. 주민들은 신천지가 왜 하필 고양시냐, 왜 하필 풍동이냐 하시는데요. 이제 대한민국에 신천지 안전지역은 없습니다. 절대 이사갈 생각하지 마시고 마지막 남은 대법원까지 이기면 됩니다. 시민들이 모이면 힘이 되고 모이면 신천지도 이길 수 있습니다. 제발 나 하나쯤이야 하지 마시고 한 사람도 빠짐없이 작은 힘도 모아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곳에 오신 의원님들께 진심으로 진심으로 깊이 감사드립니다. 부탁드릴 게 하나 있는데요. 국내외 많은 사람들이 사이비 종교로 인해 피해를 호소하고 있습니다. 아직 대한민국에는 관련 법규나 제재가 없는 것이 한탄스럽고 한탄스러울 뿐입니다. 선진국처럼 이단 퇴치에 필요한 조례를 꼭 만들어 주셔서 신천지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의 모든 사이비 퇴치를 위해 힘써 주시길 고양시민 107만을 대표해서 간곡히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우리 다시 한번 박수 힘.